올해 그래도 횡재수도 있고, 그리고 삼재라 치더라도 뭔가 내가 문서운이 있다고 하세요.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내가 갖고 싶었던 거, 하고 싶었던 거 이룰 수 있는 한 해? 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안녕하세요. 없는 복도 불러오는 삼신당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의 주제는 2023년 계묘년 68년생 56 원숭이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도 아니면 뭐? 이분들은 중간이 없어요. 또 마음이 여리신 분들은 한없이 여리기도 하고, 또 어떤 분들은 나쁜 사람도 그런 거 있잖아. 좋은 사람한테는 엄청 잘해주시고, 또 좀 안 좋은, 좀 못된 사람이다. 그러면 또 못되게 굴어요. 정말 강한 분이 이 원숭이띠 아닐까 싶어요.
그럼 이분들이 56년 동안 좀 어떤 삶을 살아왔을까요?
이분들은 딱 선을 그을 건 그어야 되는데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손해본 것도 많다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건데 그걸 굳이 내가 허용해주고 뭐 이 봐준 것도 있기 때문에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손해보고 좀 인간풍파가 많았어요.
그러면 이분들, 우리 68년생 원숭이띠 분들이 2023년 계묘년에 좋은 것들과 조심해야 될 것들 뭐가 있을지 선생님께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일단 좋은 건요. 올해 그래도 횡재수도 있고, 그리고 삼재라 치더라도 뭔가 내가 문서운이 있다고 하세요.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내가 갖고 싶었던 거, 하고 싶었던 거 이룰 수 있는 한 해? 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내가 또 작년에 매매가 안 됐으면 이렇게 파고 사고 파는 것도 들어와요. 이런 매매 문서운도 있어요.
그러면 이분들이 횡재수랑 문서운이 좀 강하게 들어온다.
강하게 들어오세요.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또 조심해야 될 거는 또 일단은 사람 조심이에요.
사람 조심.
이분들한테 인간풍파가 유난히 많은 띠기 때문에 사람을 좀 잘 만나고 내 것만 지켜가면 좀 어려움이 없을 것 같은데, 이분들도 항상 또 올해도 새로 사람이랑 계속 만나잖아요. 또 그러다 보면은 이 사람한테 돈이 있거든. 그럼 또 이상한 사람이 또 꼬여요. 그럼 이게 조심만 하면은 요런 것만 조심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귀인인지 아닌지 우린 모르잖아요. 겪어보질 않았기 때문에.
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 판단, 그냥 손해만 보지 않으면 된다. 그냥 두리두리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가는, 같이 어울려서 가는 건 괜찮아요. 하지만 금전만 오고 가지 말아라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좋은 것과 조심해야 될 것들 알아봤고요.
네.
끝으로 우리 68년생 원숭이띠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
우리 원숭이띠 이분들은 원래 또 삼재세요. 삼재지만은 그래도 그동안에 이 56세 분들은 내가 마음에 또 그냥 고통도 많았고 이 힘들게 오셨어요. 지쳐. 그러다 보니까 몸 관리, 건강 관리 꼭 하시고 지나가신다면 금전이야 뭐 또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게 돈이니까 좀 덜 신경 쓰셨으면 좋겠고, 또 이렇게 또 항상 이제는 마음 올해부터는 그래도 좀 편안한 한 해니까 네, 좀 힘내시고 좀 더 나은 또 삶을 위해서 또 공부하면 어떨까 이렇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좋은 일들 많이 생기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없는 복을 불러오는 삼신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